반갑습니다.
이거 라이어.
오케이, 럭키 형 나이스.
쌤 밀어줄게 그냥. 형 나와봐. 쌤 밀어줄게.
아, 쌤 밀지 마봐, 밀지 마봐, 밀지 마봐.
아 싫어 밀 거야. 싫어 밀 거야.
나 나오자, 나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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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걸렸다, 형, 나.
야, 앞에 왔다. 아이.
못 따기만 해, 형.
아, 사이가 형 앞에 왔다.
옆에 있는데?
아 나오라니까.
아니, 오케나가, 씨발, 월샷 존나 까는데. 와. 오른쪽 붙어있는데 어케 나가냐고, 씨발.
싸우지 마, 싸우지 마.
뭘 붙어있냐고 씨발.
오른쪽 방금 나왔다고, 나 걸렸다고, 쌤 빼다가.
야야야, 왜 그래?
오른쪽에서 월샷 존나 날라오더만. 좆됐다 싶었지.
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Bomb has been planted.
나이스, 나이스.
와, 이 형 설정까지 야무지게 먹.
뭐야?
야무지게 먹어야지, 형들.
내가
야, 삐갈게, 삐갈게.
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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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갔어.
계속 놀고 있을게요 그냥.
맞다, 빠졌다, 도망쳐다.
아, 필! P4, 25.
야, 애전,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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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P40, 센터 P40.
가자, 다 같이 가자.
500개, 500개, 가자, 가자.
센쇼 들어간 거 조심. 센쇼 가스, 라이,
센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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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터.
P40이야.
아,
휴, 휴.
싫어요.
이런 아다리 봐.
에너지 바이.
삐롱 지른다, 한 명, 한 명, B 한 명, B 한 명.
다운, 다운, 다운.
애전사 못 떴으나? 못 떴으나? 못 떴으나?
센이랑 A 조심, 센이랑 A 조심.
못 떴으나? 혼자.
생클이야, 생클으로 빠질게, 난.
에이스 나왔다.
에이스 나왔대, 형. 에이스 나왔대.
에이스 라플, 에이스 라플.
센 폭 던져줄게.
센 사운드, 센 사운드, 센 사운드.
넘어가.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센 하나 더, 하나 더, 필!
형이.
내리막.
내리막. 아, 씨발, 고사리. 씨발, 족같네. 야, 고사리.
내가 막았어 이거.
따라간다.
가둬놨어, 왼쪽. 사과박스, 사과박스. 르키가.
나 먼저 넘겨줘라, 얘들아. 나 뭐하는 거야?
아, 너무 아프잖아, 저거.
아니, 왜 나만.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설대.
삼각대.
설대, 설대. 생각해, 설대.
바깥에 A 설대.
형, 아, 야, 삐 돌려.
앞에 따래, 로켓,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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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형, 잡아줘.
피스 셌다, 센이야, 센, 센, 센. 죽었다.
나이스. 준영이 삐 나이스. 그래서, 애쇼 있어.
야, 모네드, 애쇼
애쇼 다 올라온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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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싫어요.
아, 포대 아래, 포대 아래.
에이스난데? 에이스나다.
에이스나 있어?
깔았어, 나.
소리 뒤야?
어, 있어.
사운드 뭐야?
아, 아니야, 포테디 아니야, 포테디 아니야.
아,
안 들어갔어. 포대는 안 들어갔어.
가볼까?
땅.
일단 로켓, 로켓.
설대 다운.
가보노.
우리 B 먹었어, B 먹었어.
오케이, 설해줄게, 설해줄게, 설해줄게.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삐 하나 더, 필. 삐 하나 더, 필, 삐 하나 더, 필.
필.
필, 필이야.
설해줄게, 설해줄게, 설해줄게.
라스트 에쇼, 라스트 에쇼이야, 라스트 에쇼.
가봐, 가봐.
그냥 봐줘.
피셔 아직 안 왔어. 거의.
나이스! 고생했어! 반갑습니다. 응? 처음 되는 것 같은데요?
애쇼폭 하나?
나이스.
삐롱클.
이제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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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샷건, 샷건, 샷건.
아.
다운이야, 다운이야.
하나 줄게.
나나.
기다려봐. 나 넘어갈게.
나 필이야.
내리막 뭐 있어.
오케이.
순환제 라플인지 모르겠어.
센터인! 센터인 땅. 내가 내리막 얘기했던 애인가?
희망 조심.
필, 필, 필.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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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띠. 나이스. 뭐야. 한 뭐 없는데, 하나?
이거 깠어야 된다. 아, 진짜 힘들어.
아, 세니, 아,
피숏, 피숏, 피숏. 센터도, 센터도, 센터 하나 더, 센터 하나 더. 애쇼 같다.
확인. 이쪽
예전 다운.
에이쇼 갔대요.
예쇼 가는 모션.
야, 이쪽, 라스트 이쪽. 따라갈게. 기다려봐, 천천히.
필 아니야?
P70, P70 홈프로 주지. 아, 홈프로 주지.
이쪽 폭 간다. 상하대포.
아까운데?
Bomb has been planted.
이럴 때.
빠진 사운드. 나이스.
오.
<laughs>
사이가 안 되지, 어.
올라.
텐션.
센쇼까지, 센쇼까지.
센세.
월샷.
세스나 있어, 아파트. 세스나 있어, 세스나 아파트. 머리 그, 블랙
세니.
둘.
아, 들어왔다. 아, 애쇼, 애쇼.
애슈지 대문.
세니, 세니 하나도.
세닌 하나 더 있어.
Mission failed.
킬.
텐션.
센쇼에, 센쇼 삐 센쇼, 센쇼 B방으로, B방으로.
내가
센 하나, 하나.
P30, P30. 사과박스, 사과박스.
내리, 센터 그대로 내리막 부르고 온다.
로가다. 아.
Red team wins. Let's move out. 에이쇼.
라플, 다음.
형, 내가 서려줄게. 형 빠져있어.
오케이, 빠져있을게.
뒤치기만 봐요. 농설이에요, 형.
예, 예.
저기는 좀 살짝, 약간, 인증한다는 느낌이 살짝,
대문.
대문.
아까,
필, 필, 필.
아, 폰도 존나 느려.
아, 오른쪽 갔네, 스나.
잼부 다운.
내리막 조심.
본무게 나가야 돼.
하나 반샷. 1mm.
세트 뭐,
아, 울베 P20, 울베 P20.
울베 필.
아, 얘 반샷인데?
오른쪽.
아, 아깝다, 이거.
어, 뭐야. 럭키 형, 럭키 형.
미량포.
럭키 형, 내가 포카, 어.
아, 못다. 형 아래. 아.
애쇼, 애쇼.
예전 샷건, 예전 샷건.
애쇼 피쇼. 근데 이거 했다.
레전드.
형 아래.
여기 들어갈게.
1mm랑 A 셋이랑 피쇼.
조심해.
A쪽 셋이야, A쪽 셋.
볼레 필, 볼레 필, 필, 볼레 다운.
다운.
엄마.
한방 있다.
다운.
얘 들어서, 얘 들어서. 해줄게.
맞아요?
동지 못 볼 수도 있지요.
애쇼 사운드, 애쇼 사운드.
A쇼 아래.
날라갔는데?
P40, P40.
계속 그대로. 내려온다.
나이스.
한 명. 죽여줘, 죽여줘.
하나 딱 할게. 아래, 아다리, 아다리 막.
대문 아까 피해, 피해, 피해. 대문 피해.
맞다. 삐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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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뚤.
아까 대문 다운, 대문 다운.
삐뚤, 세 먹어야 돼. 세 먹어야 돼, 형들. 설정, 설정, 설정.
대문 내가, 대문,
나이스!
나이스!
고생했어!